안녕하십니까. 내가 찾는 부동산 딱 이소TV 공인중개사 이창희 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포항시 남구 구룡포 삼정리에 소재한 바닷가 바로 앞 최1선 토지 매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백사장이 바로 눈앞에 아름답게 펼쳐지는 바닷가의 분위기가 나는 곳에 토지 매물입니다. 쓰임새가 다양하게 용도가 완화가 되어 있는 최적의 위치로서 어떠한 용도로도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커피숍, 음식점은 물론 소매점, 그리고 기본적으로 주택은 지을 수 있고 펜션 및 풀빌라 신축 가능합니다. 인근 항이 있으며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러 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촬영 온 김에 생선을 낚는 분이 계신가 해서 가보았는데요. 바닥에는 성게를 잡아다가 이렇게 두었더라고요. 성게에 밥 비벼 먹으면 좋다 아닙니까? 저는 모르는 분께도 인사를 잘하는 편인데 고기가 안 낚여서 그런가 표정이 밝지 않더군요. 하하. 아래에 보이는 항이 방금 보여드렸던 곳이며 조금만 이동하면 이런 갯바위 풍경이 좋은 곳, 그리고 해수욕장 등 많은 것을 즐길 수 있으며 주위 바닷가 환경이 정말 깨끗한 곳이라서 오늘 매물 위치가 아주 좋습니다. 앞에 보이는 곳이 전망대인데 이곳에서 아래로 보이는 바닷가 풍경 정말 좋습니다. 바닷가 물색깔과 아름다운 풍광에 힐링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앞에 보시면 연두색 바닷가 물결에 구룡포리 해수욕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구룡포 주상절리라는 지역의 명소입니다. 전망대가 두 개로 나누어져 있는데 인근 환경을 모두 볼 수 있습니다. 구룡포 삼정리는 구룡포 가옥거리와도 가까우며 구룡포 가메기 물의거리, 해맞이 광장 등 유명 명소와 가까운 만큼 조금만 이동 시 즐길거리가 아주 많고 구룡포의 핵심적인 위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제1전망대에서 보이는 구룡포 해수욕장의 전체적인 풍경을 담고 있는 곳입니다. 아주 이쁘죠? 휴가 장소로 딱입니다. 딱.
Any way your heart could bear, even if you had to leave me, I'd always be waiting here. Even when we are apart, I will keep you in my heart, and I wouldn't change a thing, even if I were the king.
오늘 매물의 소재지는 경북 포항시 남구 구룡포 삼정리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전, 토지의 면적은 1438제곱미터로 약 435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로서 건폐율 20%, 용적률 100%에 관련된 건축을 할 수 있습니다. 자연녹지는 아주 우수한 점이 도시지역과 비도시지역으로 나누는 개념으로서 대부분 비도시지역의 대표적인 관리지역과는 분명히 차이가 있으며 도시지역에 해당하는 용도지역으로서 용도를 아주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도록 행위 제한을 완화함으로 음식점은 물론 커피숍, 소매점 등등 많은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주택 허가는 당연히 가능하고 이로써 농어촌 민박업으로 펜션 및 풀빌라까지 운영이 가능합니다. 앞서 이야기한 여러가지 주위의 즐길 요소로 더더욱 임팩트가 있는 자리이긴 하나 바닷가 바로 앞 최일선인 만큼 매수인 분들이 많아지면 분할하여서 매수를 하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으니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매도인은 한 번에 매도하기 원하기 때문에 매수 의사를 지닌 분들이 확실히 모여야 가능할 것이고, 큰 면적이 다 필요하시면 전체를 매수하시면 됩니다. 용도도 많으며 위치가 아주 좋은 건 분명합니다. 토지의 전면의 길이는 43m에 달하는 만큼 만약 분할 취득한다면 바닷가 최일선의 세컨하우스, 독채 펜션, 커피숍 등 앞에 백사장의 아름다운 바닷가를 풍경으로 상업적으로 이용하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략적으로 2등분이나 3등분 하면 될 듯 합니다. 2등분을 한다면 전면 21m 정도 될 것 같고, 3등분이면 전면 14m씩 될 듯 합니다. 참고로 옆에 있는 건물들은 전면 12m 정도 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수 조건은 전체 매수를 제외한 분할 매수는 하루에 전부 거래하는 조건이니 매수자가 다 모였을 때 계약이 가능합니다. 오늘 토지의 매매가는 3.3제곱미터 약 평당 300만원 되겠습니다. 이제 오늘 바닷가 바로 앞 모래사장이 보이는 바닷가 풍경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룡포 해수욕장과 비슷한 느낌의 바닷가 색깔과 아주 즐기기 좋은 수질과 수심을 자랑합니다. 아주 넓은 바닷가 조망을 골고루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오늘 매물 바로 앞에 도로이며 아주 넓은 도로로 교통상 아무런 불편함이 없습니다. 오늘의 매물이며 펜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안에 들어가진 못하고 매도인께서 나무를 심어 놓은 상태입니다.
매물의 경계는 드론 촬영 경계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고 안에 들어가지 못하니 설명할 내용도 없습니다. 관광명소 주상절리에서 보이는 제2전망대의 광경을 보여드리며 더 이야기를 전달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제2전망대에서는 오늘 매물의 위치까지와 저 멀리 서병리까지의 바닷가까지 보이는 전망대입니다. 오늘의 매물 영상은 감성적인 영역을 많이 넣은 이유가 오늘 매물 인근에는 쉽게 진입이 가능한 관광 명소뿐만 아니라 해수욕장과 항바닷가 등등 쉽게 이동하여서 낚시 및 해수욕을 쉽게 즐길 수 있고 아름다운 바닷가가 핵심인 매물입니다. 디테일한 설명은 앞에서 이야기를 다 드렸으며 세컨하우스, 풀빌라 및 펜션, 커피숍, 소매점 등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제 딱이소TV는 여기서 오늘 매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매물 접수, 중개 의뢰, 무료 광고 촬영, 개인 매물 광고 접수를 기다리고 있으니 편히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딱이소TV의 이창희 소장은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딱이소TV 이창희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